오늘은 속죄 없는 평안은 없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때때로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을 맞이합니다. 성실하게 살고 정직하게 일하며 믿음을 지키려고 애썼음에도 불구하고 삶은 여전히 힘겹고 무거운 짐처럼 느껴지지요. 기도해도 막힌 듯한 현실, 수고해도 열매가 보이지 않는 나날, 어디서부터 잘못된 것인지조차 알 수 없는 복잡한 상황 앞에서 우리는 묻습니다. 하나님, 왜 이러한 일이 나에게 일어나는 것입니까? 이 질문은 믿음의 사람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품어보았을 만한 질문일 것입니다. 고난이 계속되면 사람은 점점 마음이 굳어지고 신앙도 흔들리죠. 특히 그 고난의 이유가 명확하지 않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의심하고 싶어집니다. 어쩌면 하나님이 나를 외면하신 것은 아닐까? 나는 사랑받지 못하는 존재인가? 혹은 이 모든 것이 아무 의미 없는 우연의 연속이 아닐까 하는 생각들이 마음 깊이부터 채우기 시작하죠. 그럴 때일수록 믿음의 사람은 더 깊이 묻고 깊이 더 들어가야 합니다. 표면의 사건을 넘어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찾아야 하는 것이죠. 신앙은 설명이 아니라 해석입니다. 상황이 아니라 말씀에 근거하여 현실을 바라보는 능력이라 할 수 있죠. 오늘 본문 속의 다윗 시대에도 그러한 일이 있었습니다. 3년 동안 이스라엘 땅에 기근이 들었지요. 단순히 농사가 안 된 해가 이어진 것이 아닙니다. 반복되는 흉년은 단순한 자연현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침묵처럼 다가왔고 백성들은 점점 더 지쳐갔습니다. 한 해는 우연일 수 있겠죠. 두 해는 이례적일 수 있겠죠. 그런데 세 번째 해가 되었을 때 다윗은 무릎 꿇고 하나님께 묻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리더의 태도이죠. 또한 다윗은 그 상황을 분석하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하나님께 나아가 뜻을 구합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의 응답은 놀라웠습니다. 그 기근은 사울이 기브온 사람을 죽인 죄 때문이라는 것이죠. 이미 오래전 일이었고 심지어 사울은 이미 죽은 자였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 사건을 여전히 문제로 삼고 계신 것이죠. 우리는 이 대목에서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시간은 인간에게만 흐르는 것이지 하나님의 정의는 그 어떤 세월 속에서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잊었을지도 몰라도 하나님은 절대로 잊지 않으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 죄가 해결되기 전까지 절대로 그것을 덮지 않으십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전하는 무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때때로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여전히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을 억지로 덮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지금은 괜찮으니까, 지나간 일이니까, 어쩔 수 없는 일이었으니까 라고 생각하며 회개하지 않은 죄, 직면하지 않은 상처들을 마음 한켠에 묻어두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시선은 다릅니다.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알고 계시며 언젠가 반드시 우리에게 묻고 다루시려는 마음을 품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유 없는 고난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며 우리는 들을 준비를 해야 하는 것이죠. 이 밤 하나님 앞에 조용히 우리의 마음을 열어보길 소망합니다. 혹시 오늘 나에게 일어난 고난 속에 하나님의 질문이 숨어 있는 것은 아닐지, 혹시 내 삶에 덮어둔 죄와 마주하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은 아닌지, 다윗처럼 무릎 꿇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용기를 다시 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유 없는 고난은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회복은 언제나 진단에서부터 시작이 되죠. 첫 번째로 공동체적 죄는 공동체적 책임을 낳는다라는 것입니다. 사무엘하 21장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다윗의 시대에 해를 거듭하여 3년 기근이 있으므로 다윗이 여호와 앞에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는 사울과 피를 흘린 그의 집으로 말미암음이니 그가 기브온 사람을 죽였음이니라 하시니라. 흉년이라는 고난은 단순한 자연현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침묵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전역이 먹을 것을 구하지 못하고 지쳐갈 때에 다윗은 현실을 분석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그는 고난의 원인을 눈에 보이는 조건에서 찾지 않고 영적인 원인으로 묻는 것이죠. 이 장면은 참된 영적 지도자가 무엇을 먼저 붙들어야 하는지를 분명하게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대답은 의외였죠. 기근의 원인은 과거 사울이 기브온 사람을 죽인 죄 때문에 라는 것이죠. 이미 한 시간이 한참 지난 사건입니다. 더구나 아까 말했던 것처럼 사울은 죽은 지 오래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그 죄를 현재형으로 다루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진리를 마주합니다. 하나님의 정의는 인간의 망각보다 길고 깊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잊을 수 있지만 하나님은 결단코 잊지 않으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죄는 시간이 지난다라고 사라지지 않는 것이죠. 기브온 사람들은 여호수아 시절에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었던 이방 민족입니다. 비록 그 언약이 속임수에 의한 것이었지만 하나님의 이름으로 맺어졌기에 유효한 것으로 간주되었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이 언약을 무시하고 그들을 죽였던 것이죠. 사무엘하 21장 2절은 사울이 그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위하여 열심이 있으므로 그들을 죽이고자 하였다라고 기록합니다. 사울은 민족적 열심이라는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맺은 언약을 깨뜨린 것이죠. 이것은 단순한 정치적 실수가 아니라 하나님의 명예를 훼손한 죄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죄를 사울의 개인의 문제로 여기지 않으십니다. 공동체 전체의 책임으로 돌리시죠. 다윗 시대에 사울이 범한 죄로 인해 온 나라가 흉년의 심판을 받는다는 것은 불공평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공동체적 죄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언약 공동체였고 한 사람의 죄가 공동체 전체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원리는 오늘 우리 교회도 동일하게 그대로 적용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공동체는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죠. 한 사람의 무책임한 행동이 전체 공동체에 상처를 줄 수 있고 몇 사람의 불의가 전 교회의 영적 흐름을 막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주 그 문제를 그 사람의 일로 혹은 아무것도 아닌 일로 축소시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죄를 교회 전체의 문제로 바라보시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하나님 앞에 공동체의 거룩은 철저하게 다루어져야 할 주제입니다. 다윗은 이 상황 앞에서 책임을 절대 회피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왕으로서 그 죄를 덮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 물었고 그 문제의 근원을 파악했으며 고통스러운 결단을 내린 것이죠. 이는 단지 정치적인 판단이 아니라 신앙적인 용기였던 것입니다. 그는 이스라엘 전체가 하나님의 진노에서 벗어나기 위해 공동체의 죄를 회개하고 해결해야 함을 알았던 것이죠.
공동체의 죄를 정직하게 마주한다는 것은 매우 매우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본능적으로 문제를 회피하고 갈등을 봉합하고 체면과 조화를 우선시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진실을 요구하십니다. 회개는 누군가 공개적으로 비난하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으로 죄를 바로 바라보는 것이죠. 죄가 죄로 인정되어야 비로소 은혜가 은혜로 다가옵니다. 이것이 교회 안에서 회개의 공동체성을 강조하는 이유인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개인의 구원만이 아니라 공동체의 구원으로 부르셨습니다. 함께 기도하고 함께 울고 함께 돌이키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뜻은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회개 없는 연합은 거짓된 평화이고 속죄 없는 사랑은 피상적인 감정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속이기보다 속을 드러내는 진실함을 원하십니다. 우리의 가정, 우리의 교회, 우리의 마을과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 정직하길 바랍니다. 감추어진 죄를 드러내고 무디어진 양심을 깨우며 무너진 언약을 다시 회복하는 자리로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진실하게 반응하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 자리에 기쁨과 회복을 부어주십니다. 진정한 회복은 회피와 타협이 아니라 정직한 고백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다른 사람의 죄를 따지기보다 우리 공동체 안에 자리 잡은 무감각과 무책임에 대한 정직한 성찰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내 안에 여전히 숨겨진 교만과 무관심, 침묵으로 동조한 죄를 끄집어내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내어드려야 하는 것이죠. 그것이 진정한 공동체의 회개이며 회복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죄는 결코 묻히지 않습니다. 아무리 오래되어도, 아무리 많은 사람이 잊어도 하나님은 결코 절대 잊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공동체가 회개하고 정결해지기를 기다리시죠. 그리고 우리가 그 기다림 앞에 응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는 속죄는 고통을 수반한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다윗은 그 책임을 외면하지 않습니다. 사무엘하 21장 3절에 보면 그는 곧바로 기브온 사람들에게 나아가 내가 너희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내가 어떻게 속죄하여야 너희가 여호와의 기업을 위하여 복을 빌겠느냐라고 묻습니다.
이 짧은 질문은 다윗이 문제를 얼마나 심각하게 받아들였는지를 보여주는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는 기근이라는 고통의 원인을 하나님께 듣자마자 그 고난을 피하려 하지 않고 회개의 방향으로 반응합니다. 회개는 단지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잘못에 대하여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진지하게 묻는 태도부터 시작이 된다라는 것이죠. 기브온 사람들의 대답은 물질이 아닌 생명을 요구했습니다. 우리를 학살하였고 또 우리를 멸하여 이스라엘 영토 내에 머물지 못하게 하려고 모해한 사람의 자손 7사람을 우리에게 내주소서. 여호와께서 택하신 사울의 고을 기브아에서 우리가 그들을 여호와 앞에 목매어 달겠나이다. 이는 단순한 복수가 아니라 무너진 하나님의 언약 질서를 바로 세우고 억울한 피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는 호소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요구를 외면하지 않으신 것은 이 사건이 인간의 정서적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와 관련되어 있기 때문인 것이죠. 다윗은 매우 신중하게 반응합니다. 요나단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며 므비보셋은 제외시키고 사울의 자손 가운데 7명을 택하여 기브온 사람들에게 넘겨줍니다. 이는 단순히 고통을 덜어주는 정치적 결단이 아닌 것이죠. 오히려 다윗은 하나님의 뜻, 언약의 신실함, 그리고 공동체의 회복이라는 세 가지 축 사이에서 치열한 갈등을 겪고 있는 것입니다. 그 속에 그는 신앙의 중심을 붙들고 고통을 감수하는 선택을 내립니다. 오늘 본문 말씀 9절에 보면 그들을 기브온 사람의 손에 넘기니 기브온 사람이 그들을 산 위에서 여호와 앞에 목매어 달매 그들 7사람이 동시에 죽으니 죽은 때는 곡식 베는 첫날 곧 보리를 베기 시작하는 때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이 시간적 배경은 단순한 역사적 정보가 아닙니다. 보리 추수는 이스라엘 백성이 첫 열매를 드리는 시기이자 새 생명의 시작을 알리는 절기인 것이죠. 그런데 이 시기에 피를 흘려야 했다는 것은 이 사건이 단지 형벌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의 회복과 새 질서의 시작을 상징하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속죄는 죽음 위에 생명이 다시 피어나는 자리인 것이죠.
우리는 종종 회개를 입술의 습관처럼 여기죠. 하나님 죄송합니다, 용서해 주세요라는 말로 모든 것이 다 해결되기를 기대합니다. 그러나 요엘 선지자는 요엘 2장 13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여러분, 속죄는 마음 깊은 곳의 회심이며 자아의 껍질을 찢고 하나님 앞에 완전히 무너지는 것입니다. 그 고통 없이는 참된 회복이 일어날 수 없는 것이죠. 속죄는 피해자의 고통을 기억하고 그 자리에 자신을 다시 세우는 일입니다. 사울은 기브온 사람들의 생명을 무시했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맺은 언약을 파기했습니다. 신명기 19장 10절을 보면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라는 하나님의 말씀처럼 그 피는 땅에 떨어지지 않고 하늘에 호소합니다. 하나님은 억울한 자의 눈물을 잊지 않으시죠. 진정한 회개는 그 고통의 자리를 찾아가 무릎 꿇는 것입니다. 속죄의 무게는 십자가에서 절정에 이릅니다. 히브리서 9장 22절을 보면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지만 그 피가 하나님의 아들의 피였다라는 사실을 자주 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단지 신학적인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죄를 어떻게 다루어 주시는지를 보여주는 궁극적인 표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속죄는 예수님의 고통을 통해 가능해졌고 그 은혜는 우리의 값없는 구원이 아니라 가장 값진 사랑의 결과인 것이죠. 다윗의 결단은 공동체를 하나님 앞으로 다시 이끄는 시작점이었습니다. 피와 눈물의 결단 없이는 회복이 이루어질 수 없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 사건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하십니다. 속죄는 고통을 동반하고 회개는 책임을 포함하며 은혜는 값없이 주어졌지만 결코 값싼 것이 아니라고요. 오늘 우리가 피하고 싶은 고통이 바로 회복의 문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문을 열고 들어갈 용기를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리스바의 슬픔은 예배로 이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사무엘하 21장 10절 말씀은 한 여인의 고통스러운 사랑과 헌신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아야의 딸 리스바가 굵은 베를 가져다가 자기를 위하여 바위에 펴고 곡식 베기 시작할 때부터 하늘에서 비가 시체에 쏟아지기까지 그 시체에 낮에는 공중의 새가 앉지 못하게 하고 밤에는 들짐승이 범하지 못하게 한지라. 이 짧은 한 절은 고통과 사랑, 헌신과 신앙이 녹아있는 무거운 한 장면입니다. 리스바는 이름도 권력도 없는 여인이었지만 자녀를 향한 절절한 사랑으로 고통의 자리에 남아 침묵의 예배를 드립니다. 그는 아들들의 죽음을 받아들이면서도 그 죽음이 잊혀지지 않기를, 짓밟히지 않기를 바랬습니다. 그 베옷은 단순히 슬픔을 드러내는 상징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려지는 회개의 깃발이었던 것이죠. 그녀의 이 행동은 단순한 모성애를 넘어서 신앙적인 자세였습니다. 죽음을 거스를 수 없었던 현실 속에서 그녀는 생명의 마지막 자리를 존귀하게 지키려 했습니다. 밤낮으로 들짐승과 새를 막아대며 그녀는 누구도 기억하지 않으려는 죄의 흔적을 홀로 붙잡고 싸웠던 것이죠. 그녀의 헌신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무엇보다 왕 다윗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다윗은 이 일로 인하여서 사울과 요나단의 유고를 찾아와 이들과 함께 장사하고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 덮여있던 아픔과 죄책을 정리하는 결단을 내리게 됩니다. 사울 가문과 기브온 족속 사이에 맺어진 오래된 문제를 영적으로 마무리 짓는 계기가 바로 리스바의 사랑이었습니다. 공동체의 회복은 이렇게 한 사람의 눈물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더 놀라운 일은 그 후에야 하나님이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는 곧 리스바의 침묵 속 헌신과 고통의 예배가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였다라는 뜻이 되지요. 눈에 띄지 않는 그 자리는 하나님의 시선이 머무는 자리였습니다. 사람들이 모두 떠난 그곳에서 하나님은 회복의 일을 다시 시작하셨습니다. 그녀의 행동은 말보다 큰 기도가 되었고 삶으로 드려진 예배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었던 것이죠. 우리는 여기서 예배의 본질을 다시 묻게 됩니다. 예배는 말이나 형식이 아니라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서 머무는 자리입니다. 리스바는 무너진 자리에 그대로 남아 아무도 책임지지 않으려는 죄의 잔해 곁에서 하나님을 기다렸습니다. 그는 묵묵히 눈물로 몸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것이죠.
진정한 예배란 바로 그런 자리를 지키는 것입니다. 말보다 더 큰 신앙 고백은 그 자리를 떠나지 않는 충성입니다. 이 모습은 십자가 곁에 남아있던 여인들을 떠올리게 하지요. 주님이 죽으실 때에 대부분의 제자들은 도망쳤지만 몇몇 여인들은 십자가 곁을 지켰습니다. 그 고통의 현장을 떠나지 않고 죽음의 아픔 속에서 예수님을 끝까지 바라보았던 것이죠. 리스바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녀는 구약의 십자가 곁을 지킨 자이며 죄의 대가가 흘러내리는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서 신실함으로 섰던 여인입니다. 오늘날 우리 교회 안에서도 리스바가 필요합니다. 고통의 자리를 외면하지 않고 침묵 속에서도 하나님의 이름을 붙잡고 살아가는 신앙인들, 세상이 비웃고 외면하는 자리에서도 꿋꿋이 남아있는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은 그런 자리를 통하여 회복을 시작하시죠. 고통은 하나님의 응답을 향한 문이 될 수 있습니다. 리스바의 슬픔은 예배가 되었고 그 예배는 하나님의 응답을 이끌어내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가 서 있는 그 자리가 혹시 고통과 눈물의 자리는 아닙니까? 그 자리를 피하고 싶고 다 잊고 싶을지 모르지만 바로 그 자리가 하나님이 일하시는 자리일 수 있습니다. 예배는 언제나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자리를 끝까지 지켜낸 리스바처럼 우리도 그 삶의 자리를 예배의 자리로 바꾸어 가야 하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은 기억하시고 응답하시며 회복의 새 일을 시작하십니다. 사무엘하 21장은 우리에게 고통의 의미를 묻습니다. 단순한 재해나 불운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없는 침묵 속에서 다윗은 왜라는 질문을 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응답하십니다. 이는 사울과 피를 흘린 그의 집으로 말미암음이니 그가 기브온 사람을 죽였음이라. 잊힌 듯 보였던 죄, 지나간 지도자의 실수, 침묵하는 공동체의 무관심 속에 덮여있던 상처를 하나님은 여전히 기억하고 계셨습니다. 회개는 바로 이 기억을 마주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죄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사울이 범한 죄는 시간이 흘러도 남아있고 아무도 말하지 않아도 땅은 말랐고 백성은 굶주렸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전체를 향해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그 죄가 공동체의 뿌리에 남아있기 때문이죠. 회개는 공동체 전체가 감당해야 할 책임이며 그것이 치러질 때에 비로소 하나님은 응답하십니다. 이스라엘은 다윗의 용기 있는 질문과 순종을 통해 진정한 속죄의 길을 걷기 시작하죠. 그런데 그 길은 고통스럽습니다. 회개는 언제나 상처난 자리로 걸어가는 것이기 때문이죠. 기브온 사람들이 요구한 정의는 무거웠고 사울의 아들 일곱이 그 죄의 대가로 목숨을 내놓게 됩니다. 그리고 그 곁에서 리스바는 밤낮을 지새웁니다. 들짐승을 막아내며 아무도 돌보지 않는 시신 곁에서 몸으로 슬픔을 껴안는 여인의 모습은 그 자체로 깊은 예배이죠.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는 종종 말보다 눈물로, 손보다 기다림으로 드려집니다. 그 예배는 왕을 움직였고 왕의 결단은 민족의 회복으로 이어지지요. 그리고 마침내 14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후에야 하나님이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시니라. 회개는 하나님 앞에서 과거를 정리하고 무너진 언약을 다시 세우는 일입니다. 회개 없는 기도는 땅에 떨어지지만 정직한 눈물은 하나님께 상달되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자주 평안을 원하지만 하나님은 결코 속죄 없는 평안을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회개는 하나님의 마음까지 걸어가는 순례의 길이죠. 그 길은 때로는 외롭고 오해받고 고통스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길 끝에서 기다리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죄를 덮는 길이 아니라 죄를 드러내고 고백하는 자리에서 하나님은 회복을 시작하십니다. 그분은 죄 위에 은혜를 쏟으시는 분이 아니라 죄 위에 은혜를 내리시는 분이기 때문이죠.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자리에도 혹시 말라버린 기도가 있습니까? 외면당한 상처, 덮어둔 죄, 말하지 못한 고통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습니까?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내 마음까지 오겠느냐?
회개는 단순한 후회가 아니죠. 하나님의 마음에 이르는 여정이 바로 회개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길을 걸어갈 때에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응답하십니다. 그분의 은혜는 마른 땅에 비처럼 내리고 슬픔의 자리를 예배의 자리로 바꾸실 것입니다. 이 회개의 걸음 위에 우리가 함께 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